이 이야기는 제가 네일샵에서 십오 년 넘게 일하면서 겪은 실화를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재밌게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네일샵은 손님들의 손끝에 아름다움을 더하는 동시에 그들의 삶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때로는 함께 울고 웃는 나만의 작은 세상이었다. 매일 아침 나는 샵 문을 열고 들어서는 햇살처럼 밝은 미소로 손님들을 맞이했다. 단골 손님 중 이 여사님은 나의 오랜 고객님 중 한 분으로 내게는 친한 이모이자 인생의 지혜를 나눠주는 멘토 같은 존재였다. 이 여사님은 늘 밝고 유쾌하셨다. 샵에 오실 때마다 최신 유행하는 네일 디자인 잡지를 꼼꼼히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고르는 과정조차 즐거움으로 가득 채우셨다. 관리 내내 재밌는 수다를 끊이지 않으셨는데 남편분과의 소소한 일상 속 애정 표현부터 자식들의 자랑, 동네 새로 생긴 맛집 탐방기, 그리고 젊은 시절에 파란만장했던 연애사까지 이 여사님의 이야기는 언제나 활기 넘치고 생동감이 넘쳤다. 나는 그런 이 여사님의 손을 잡고 그녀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좋았다. 그녀의 손톱은 언제나 깔끔하고 정돈되어 있었고 그녀의 손끝에서 피어나는 알록달록한 색깔들은 그녀의 밝고 긍정적인 성격을 그대로 보여주는 듯했다. 샵에 오시는 다른 손님들도 이 여사님을 좋아했다. 그녀 특유의 유쾌함과 따뜻함, 그리고 넘치는 활기가 샵 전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것 같았다. 그녀는 샵의 활력소이자 나에게는 지친 일상 속에서 잠시나마 웃음을 선사하는 존재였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샵 문이 열리고 이 여사님이 들어서셨을 때 나는 순간적으로 멈칫했다. 늘 샵을 화사하게 만들던 그녀의 밝은 기운은 온데간데 없었다. 평소와 달리 표정이 너무나도 어두웠고 마치 며칠 밤을 새운 사람처럼 얼굴에는 깊은 근심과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었다. 그늘진 눈가와 축 처진 입꼬리는 그녀의 평소 활기 넘치던 모습과는 너무나도 대조적이었다. 더욱이 항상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던 그녀의 손톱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거칠고 생기 없이 변해 있었다. 큐티클은 들뜨고 손톱 표면은 윤기를 잃은 채 푸석했으며 마치 오랜 시간 방치된 듯한 모습이었다. 평소 손톱 관리에 누구보다 신경 쓰던 그녀였기에 이 모습은 그녀에게 심상치 않은 일이 생겼음을 직감하게 했다. 그녀의 손을 잡는 순간 평소에 따뜻하고 부드러운 감촉 대신 차갑고 메마른 느낌이 손끝으로 고스란히 전해졌다. 마치 그녀의 활기 넘치던 에너지가 모두 빠져나간 듯한 싸늘함이었다. 나는 이런 그녀의 모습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고 걱정스러운 마음에 조심스럽게 하지만 간절하게 여쭤보았다. 여사님, 무슨 일 있으세요? 오늘따라 안색이 너무 안 좋으세요. 혹시 어디 편찮으신 건 아니시죠? 괜찮으신 거예요? 내 말에 이 여사님은 한참을 망설이더니 마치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려는 듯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녀의 눈동자에는 금방이라도 쏟아질 듯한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고 입술은 몇 번인가 파르르 떨렸다. 그녀는 애써 말을 고르려는 듯 보였지만 단어들이 목구멍에 걸린 듯 쉽게 나오지 않는 듯했다.
그 짧은 순간의 침묵은 마치 영원처럼 길게 느껴졌고 샵 안의 모든 소리가 사라진 듯한 정적만이 감돌았다. 결국 그녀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눈물을 글썽이며 거의 속삭이듯 어렵게 입을 열었다. 원장님, 나 유방암이래. 그 두 마디는 너무나도 작고 힘없는 소리였지만 내 귓가에는 마치 천둥처럼 크게 울려 퍼졌다. 유방암이라는 단어가 주는 무게감은 상상 이상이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내 심장이 쿵하고 바닥으로 떨어지는 듯했다. 믿을 수 없었다. 늘 건강하고 활기 넘치던, 마치 영원히 젊을 것만 같던 이 여사님에게 암이라니. 그것도 유방암이라니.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그녀의 거칠어진 손을 마치 깨지기 쉬운 유리잔을 다루듯 조심스럽게 꼭 잡아줄 뿐이었다. 이 여사님은 내 손을 잡은 채 한참을 흐느끼셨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너무 무서워, 원장님. 자식들한테도 말 못했어. 나 죽는 거 아니겠지? 그녀의 목소리에는 절망과 두려움, 그리고 삶에 대한 깊은 불안감이 가득했다. 나는 그녀를 위로하며 그녀의 손톱에 아무 색도 칠하지 않은 채 그저 깨끗하게 다듬고 표면을 매끄럽게 정리해드렸다. 그녀의 손톱에 화려한 색을 입힐 기운조차 없어 보였다. 그저 그녀의 손을 통해 작은 위로와 지지를 전하고 싶을 뿐이었다. 그날 이후 이 여사님은 한동안 샵에 오지 못하셨다. 나는 매일 그녀가 앉던 자리를 보며 걱정했다. 샵 한구석에 놓인 알록달록한 네일 컬러들을 볼 때마다 이 여사님이 떠올랐다. 가끔 조심스럽게 안부 문자를 보내면 그녀는 솔직하고도 아픈 마음을 담아 답장하셨다. 항암 치료 중이라 기운이 너무 없네. 온몸이 천근만근이고 뭘 먹어도 입맛이 없고 속이 울렁거려서 밥도 제대로 못 넘기겠어. 자꾸만 살이 빠지고 힘이 없어지네. 라는 육체적인 고통과 함께 심리적인 아픔도 고스란히 전해졌다. 머리카락이 송두리째 다 빠져버려서 거울 보기도 싫어. 예전에 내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너무 볼품없어져서 원장님한테 이런 모습 보여주기 싫어 샵에도 못 가겠어. 라는 절망적인 내용이었다. 그녀의 답장 하나하나에 깊은 육체적 고통과 함께 자존감이 무너지는 심리적 아픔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그녀가 얼마나 외롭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지 그 짧은 문자 메시지 속에서도 절절히 느껴졌다. 시간은 무심하게 흘러갔다. 몇 달이 지나고 샵에 다시 활기가 찾아올 무렵 이 여사님에게서 기적처럼 다시 연락이 왔다. 원장님, 나 이제 좀 괜찮아졌어. 치료도 잘 끝났고 이제 회복만 남았대. 의사 선생님이 완치 가능성이 높다고 하셨어. 그녀의 목소리는 여전히 조금 힘이 없었지만 그 속에는 꺼져가던 불씨가 다시 살아나는 듯한 작은 희망과 생명력이 느껴졌다. 나는 그녀에게 힘내라는 응원의 메시지와 함께 그녀가 좋아하는 건강보조식품과 따뜻한 담요를 작은 선물로 보냈다. 그녀가 다시 샵에 올 수 있도록 그녀의 손톱에 다시 생기를 불어넣어줄 날을 간절히 기다렸다. 그리고 마침내 쌀쌀한 바람이 볼을 스치던 어느 가을날 오후 샵 문이 열리고 맑은 풍경 소리가 청아하게 울렸다. 고개를 들자 익숙한 얼굴 이 여사님이었다.
그녀는 예전처럼 화려한 옷차림은 아니었지만 얼굴에는 희미하지만 따뜻한 미소가 걸려 있었다. 항암 치료로 인해 머리카락은 짧게 잘려 있었지만 그 모습은 오히려 그녀가 겪어낸 고통의 시간을 묵묵히 증명하는 훈장처럼 느껴졌다. 머리칼이 짧아지면서 드러난 그녀의 얼굴 윤곽은 더욱 선명해졌고 그 눈빛은 이전의 유쾌함과는 다른 삶의 깊은 고난을 통과하며 얻어낸 지혜와 강인함이 서려 있었다. 단순히 단단해진 것을 넘어 세상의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을 듯한 굳건함과 삶의 진정한 가치를 깨달은 자만이 가질 수 있는 평온함이 그 눈빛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마치 오랜 폭풍우를 견뎌낸 나무처럼 뿌리가 더 깊이 박히고 줄기가 더욱 굵어진 강인함이 느껴졌다. 원장님, 오랜만이지? 내가 돌아왔어. 그녀의 목소리는 여전히 조금 쉬어 있었지만 그 속에 담긴 활기와 유쾌함은 예전 그대로였다. 나는 그녀를 보자마자 참았던 눈물이 왈칵 쏟아질 뻔했다. 여사님, 정말 오셨네요. 보고 싶었어요. 정말 보고 싶었어요. 나는 그녀의 손을 잡고 그녀가 늘 앉던 편안한 자리에 안내했다. 그녀의 손은 여전히 조금 거칠고 주름져 있었지만 그 속에는 삶을 향한 강한 의지와 다시 시작하려는 용기가 느껴졌다. 이제 다 괜찮아. 완치 판정받았어. 원장님 덕분이야. 이 여사님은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치료받는 동안 얼마나 네일샵이 그리웠는지 몰라. 손톱에 예쁜 색 칠하고 싶은데 그럴 기운도 없었거든. 거울 볼 때마다 내 모습이 너무 초라해서 이제 다시 시작해야지. 예전처럼 예쁜 손톱으로. 그녀는 마치 길고 어두운 터널을 지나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사람처럼 들떠 보였다. 그녀의 눈빛에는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가득했다. 나는 그녀의 손톱을 잡고 정성껏 다듬었다. 굳은 살을 부드럽게 제거하고 큐티클을 섬세하게 정리하며 손톱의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었다. 어떤 색을 해드릴까 고민하다가 문득 그녀가 가장 좋아했던 밝은 분홍색이 떠올랐다. 그녀의 활기 넘치던 예전 모습과 가장 잘 어울리는 색이었다. 여사님, 오늘은 이 색 어떠세요? 여사님께 가장 잘 어울리는 희망을 상징하는 색이에요. 내 말에 이 여사님은 활짝 웃었다. 어머, 원장님은 역시 내 마음을 잘 알아. 그래, 이 색깔로 해줘. 다시 태어나는 기분으로. 그녀의 손톱에 밝은 분홍색이 섬세하게 칠해지는 동안 샵 안에는 따뜻하고도 깊은 정적이 흘렀다. 단순한 네일 시술을 넘어 우리는 지난 몇 달간 이 여사님이 겪어낸 삶의 험난한 여정을 함께 나누었다. 그녀는 지옥 같았던 항암 치료 과정을 담담하게 풀어놓았다. 온몸을 갉아먹는 듯한 극심한 구토와 탈모, 그리고 기약 없는 피로감은 그녀의 육신을 지독히도 괴롭혔다. 특히 식욕부진과 소화불량으로 인해 음식 섭취가 어려웠던 날들, 그리고 끊임없이 쏟아지는 구토는 그녀를 더욱 지치게 만들었다고 했다.
매일 밤 잠 못 이루게 했던 고통은 그녀의 정신마저 갉아먹었다. 잠자리에 들어도 온몸을 쑤시는 듯한 통증과 불안감 때문에 좀처럼 깊은 잠에 들 수 없었고 새벽마다 깨어나 홀로 고통을 견뎌야 했다고 털어놓았다. 거울 속 자신의 변해버린 모습에 절망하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들이 셀 수 없이 많았다고 했다. 나미 씨, 정말이지 몇 번이고 다 포기하고 싶었어요. 그냥 이대로 눈 감아버릴까 하는 생각도 했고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그 당시의 절박함이 고스란히 묻어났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곁을 지켜준 가족들의 헌신적인 사랑과 다시 예전처럼 활기찬 삶을 되찾을 수 있을 거야 라는 작은 희망들이 그녀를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해주었다고 고백했다. 특히 어린 손주들의 해맑은 웃음과 할머니, 빨리 나와서 같이 놀아요 라는 순진한 말 한마디가 그녀에게는 가장 큰 버팀목이 되었다고 했다. 그녀의 이야기는 나에게 깊은 감동과 함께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일상의 소중함과 삶의 진정한 의미, 그리고 인간이 가진 회복 탄력성의 경이로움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다. 관리가 끝나자 이 여사님은 활짝 웃으며 손톱을 이리저리 돌려보셨다. 역시 네일은 원장님이 최고야. 이젠 정말 다 끝났다는 기분이 드네. 이 손톱처럼 내 삶도 다시 예쁘게 피어날 거야. 이제 다시 열심히 살아봐야지. 그녀의 눈빛은 희망과 새로운 시작에 대한 강한 의지로 가득 차 있었다. 나는 그녀의 뒷모습을 보며 생각했다. 네일샵 대나무 숲은 단순히 손톱을 가꾸는 공간이 아니었다. 이곳은 손님들의 아픔을 나누고 그들의 희망을 응원하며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주는 곳이었다. 이 여사님의 손톱에 칠해진 분홍색은 단순한 색깔이 아니라 그녀가 암이라는 거대한 역경을 극복하고 얻어낸 삶의 새로운 희망과 강인한 의지를 상징하는 색이었다. 나는 오늘도 이곳에서 손님들의 손을 잡고 그들의 삶의 아름다움과 희망을 칠해주는 나의 역할에 깊은 자부심을 느낀다.